다음은 십육 강 C조 경기입니다. C조 경기는 모두 다 보젤 푸사를 쓰고 계신 분들이지만 보젤은 안 쓰고 계신 모습이고, 그 다음에 뮤도 보이네요. 뮤도 은근히 그 토너먼트 유저한테는 좀 핵심적인 영웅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숲지형 같은 게 많은 지형이라면 뮤가 시너지가 괜찮기 때문에 뮤를 깨알같이 넣어서 오신 모습들을 보여주고 계시네요. 그리고 오른쪽 분 같은 경우는 씨씨, 이런 씨씨, 씨씨가 있는 모습이고 로자리아까지 가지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 로자리아를 가지고 있는 모습을 봐서는 아무래도 이쪽 왼쪽 분이 약간 정성 유저라기보다는 약간 탱이, 탱이 하나밖에 없네요. 탱을 하나밖에 안 쓰는 약간 날빌 비스무리하신 유저분이셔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좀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는 로자리아를 되게 넣어오시지 않으셨나 라는 생각이 드네요. 마지막에 마지막까지 일단 크리스티안느를 고르진 않으셨기 때문에 크리스티안느는 밴을 당하셨고, 이렇게 되면 로자리아, 사정거리가 매우 긴 로자리아가 등장을 하게 됐습니다. 그 다음 이렇게 해서 크루거가 나왔고, 일단 오른쪽 분이 저는 밴 픽상으로는 좀 괜찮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왜냐면 세계수의 예언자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발이 잘리는 애들이 많아요.
与える最高の栄誉よ。
웨탐은 안 잘리더라도 쉐리는 잘리고, 그다음에 얘도 잘리고 얘도 잘리기 때문에 조금 오른쪽 분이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른쪽 분 같은 경우는 일단은 뭐 발키리까지 두고 왔기 때문에 베르너는 면역이고, 그리고 얘는 어차피 그 부활이 있기 때문에 상관없고, 봐야겠네요. 사정거리는 일단 오른쪽 분도 만만치 않게 엄청 길기 때문에 왼쪽 분 입장에서는 좀 접근하기가 힘들다. 그게 좀 단점이었긴 한데, 접근하기가 힘들다라는 게 단점이었긴 한데, 그래도 크루거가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저렇게 코로나로 디버프를 걸어주게 돼가지고 어떠한 변수를 만들었을지 한번 봐야겠네요. 질주, 질주를 쓰셨고요. 야, 쉐리가 진짜 사정거리가 길긴 진짜 기네요. 헬레나도 이제, 헬레나도 지금 사정거리 범위 안으로 들어갔고, 얘도 사정거리 범위 안으로 들어갔고, 그 다음에 얘도 검 꽂고 그러면 사정거리고요. 얘는 못하고요. 얘도 못하고, 로자리아는 지금 어차피 못하고 사정거리가 안 닿죠. 일단 검을 꼽았어요. 티아라네요. 일단 외탄부터 들어왔습니다. 외탄부터 들어와서 일단 검을 꼽아가지고, 야, 이거 근데 최후시 깨졌으면 한 방에 죽지 않을까요?
아이고, 안 죽었다. 아까, 아까 힐다가, 아이고, 죽었다. 힐반전에, 아니, 그 뭐, 오라트를 끼고 있었나, 그 사람이? 그래가지고 안 죽은 건가? 어, 뭔가 망스멜이 나죠? 지금 루크레치아가 때렸는데 얘를 못 잡았는데 왜 못 잡았을까? 증댐 감소가 있어서 그랬을까요? 이게 검이 있으면, 검이 있으면 받는 피해량 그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인가? 그게 있고, 아, 근데 그게 그것 때문인 것 같다. 최후도 못 깼고, 최후도 못 깼고, 그 다음에 아라자드의 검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도 있고, 그 다음에 루크레치아가 자체적으로 십 퍼센트 감소? 그 증댐 십 퍼센트 감소도 있었기 때문에 그냥 못 잡을 수밖에 없었군요. 이게 근데, 와, 근데 웨탐이 거의 죽으라 킬러 수준인데? 웨탐이 죽으라 킬러 수준이네요. 그 상처 저주 반전까지 걸기 때문에 아깝게 못 잡더라도 어떻게 해서든 죽게 만들 수 있네. 근데 로자리아가 좀 위치가 안 좋아가지고 좀 쉽게 잃은 거는 좀 너무 아깝긴 하네요. 그리고 그 루크레치아가 하필이면 초저단계 별을 안 꼈기 때문에 아까 웨탐을 한 방에 못 잡은 것도 좀 크게 작용한 것 같고요. 이러면 일단은 쉐리가 밑으로 가서 일단 가긴 할 것 같아요. 안 가네요. 위쪽으로 해서 일단은 때리고, 그 다음에 뭐 기절? 기절 걸 것 같은데요. 어차피 부활은 하는데 여기서 기절을 걸게 만들지만은 아마 인형이 탈출시켜 줄 것 같아요. 근데 인형은 죽겠다. 아, 근데 탈출시키자마자 루크레치아가 사망하는 그 안 좋은 상황이 돼버렸네요. 이게 아마 못 잡을 것 같은데. 미테요. 쉐리는 일단 빠졌고 피는 좀 많이 찰 것 같거든요. 그런데 이제 방어 모드, 방어 모드 하면은 받는 피해량이 아마 이십오 퍼센트인가 감소하는 걸로 알아요. 그리고 각성기를 쓴 모습이고, 일단은 근데 지금 베르너 자체가 지금 현재 무스모아가 진행이 됐기 때문에 아직은 모르는 것 같아요. 잡힐 수도 있을 것 같... 아, 이거 같이 공격을 못하는구나. 일반 평타로 때렸으니까. 베르너가 지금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게 슬프고, 지금 쉐리가 제 행동이 터지긴 하네요. 근데 쉐리가 지금 못 때리거든요.
때리나요? 이래놓고 때리면 웃긴데. 아, 이렇게 때리, 어, 이거 지금 그 피흡이에요, 피흡. 쉐리한테 피흡을 걸어줬습니다. 잠깐만. 근데 버프가 다 빠진 카유라? 가볼만 한 것 같은데? 저라면 갈 것 같아요. 저라면 일단 카유라 때릴 것 같아요. 괜히, 아, 일단 나라면 카유라야. 나라면 카유라. 아이고야, 피차네. 아, 생각해보니까 세계수의 예언자가 그게 아니네. <laughs> 난 세계수의 예언자가 탱커인 줄 알았어, 생각해보니까. 그래서 그습으로 때린 줄 알았는데 그건 아니었네요. 그냥 붙어서 때린 거였네요. 그래서 왼쪽 분이 일단 이겼네요. 주구라가 생각외로 웨탐한테 너무 좀 취약하네요. 복음을 걸어주지 않는 이상은. 상처 저주, 그게 아마 제거 불가한 상처 저주인 걸로 아는데 조금 취약하다라고 볼 수 있겠네요. 근데 왼쪽 분은 여전히 원탱으로 하신 상태에서 레오나르트를 가져와서 좀 뭐 과역땡이던가 아니면 단일 뭐 이렇게 두 가지를 다 선보이시려고 했던 것 같고, 이번에는 크리스티안느를 뽑으신 모습이네요. 아무래도 에스피 에린 같은 조금 광역 그 날빌? 아니 광역 날빌이라기보다는 그냥 날빌을 상대, 아니 날빌을 하시는 사람의 입장으로서 저 에린 같은 경우는 엄청 껄끄럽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당장은 밴을 못했기 때문에 크리스티안느를 고르셨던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그래가지고 크리스티안느를 근데 결론적으로 골라가지고 쉐리의 픽이 더 살아나게 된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쉐리의 픽이. 탄생의 빛도 저는 음, 일단 리아나 힐러, 힐러라. 이렇게 되면 마지막은 탄생의 빛도 괜찮아 보이는데요. 깜벽 데스와 는 씨씨. 역시 중국 서버는 제가 이해를 할 수 없는 그러한 메타가 많은 것 같습니다. 메타는 이번에도 아마 단일기를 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 다 틀립니다. 광역기예요. 치료불가 광역기를 들었고요. 그 다음에 쉐리는 그냥 극딜, 극딜로 한 명은 꼭 잡겠다라는 세팅이신 것 같고, 아레스는 바분이었고, 얘네둘이 두 명이 재행동이어가지고, 근데 재행동이어도, 두 명이 재행동이어도 지금 당장 뭐 첫 번째 턴에 뭐 할 수 있는 그 건덕지는 하나도 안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조금 수비적으로 조금 숨을 참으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로봇 소환해서 호위기를 켜주, 키진 않았고요. 호위기를 키진 않았고 그냥 옆에다가 세워놨어요.
신지르 코코로디스 씨씨한테 일단은 보급을 걸어주었고요. 각성기.
完璧ですわ。
오! 이거 근데 그냥 돌아올 수도 있고 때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돌아올 수도 이, 있습니다, 이거. 그죠? 이렇게 그냥 돌아올 수도 있, 그러니까 돌아와 버렸고요. 이거는 그냥 아무래도 그게 있는 것 같아요. 애들이 이제 장판을 이렇게 깔아두면 여기 위에서 턴을 종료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장비가 깨지게 되는데 그 효과를 발동시키기 위해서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쉐리는 뭐 투구 깨지고 악세 깨지고 뭐, 뭐 갑바 깨지고 뭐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가지고 일단은 조금 효과적으로 좀 견제를 하신 것 같고, 쉐리로 일단은 쫄 중대장은 쉐리한테 실망했다. 잡나요? 그냥 널널하게 잡았고요. 이거 아까 전에 쉐리가 이 창병을 못 잡은 이유는 아무래도 그 헬레나한테 뭐 악세 같은 것도 다 깨져가지고 그래서 못 잡은 것 같아요. 저 창병 자체가 그렇게 스펙이 높은 편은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못 잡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들고, 지금 세계수의 예언자가 왜 세칸디를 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은 세계수의 예언자가 전장이 사거리가 플러스 일입니다. 사거리가 플러스 일이기 때문에 세칸 공격을 한 모습이에요. 일단은 웨탐이 들어와서 각성기를 켰지만 지금 웨탐은 그거거든요. 광역기거든요. 광역기 치료 불가가 걸리거든요. 치료 불가 일단 이 두, 세 명 이렇게 걸렸고, 어떻게, 오, 일단 쭉쭉 그냥 뭐 하늘 하루 종일 뺑 돌아가지고, 오, 웨탐 환각이병을 뚫지를 못했어요. 어떠지? 간벽 데스와? 아, 이거 알에스 바분까지 아니다. 알에스 바분을 생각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깔아둔 거긴 한 것 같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게 작전이 통하려면 여기서 최소 헬레나는 안 죽어야겠네. 일단 헬레나 그러면 치료불가 없어졌고, 이거 재행동 줄 것 같거든요. 각성기. 그죠? 그리고 로보트 또 하나 소환할 것 같아요. 쫄따구. 쫄따구 하나 보병으로 소환했어요. 이게 아마 보병이 공격 지휘 갖고 있거든요. 그래서 데미지 뻥튀기, 거기다 힘의 외침도 가지고 있네. 아우, 약해 빠졌어. 저걸 못 잡았어.
私、完璧ですわ。
이 헬레나가 누, 너 누구 잡을 거야? 알에스를 일단 잡으려고 목표를 잡은 거, 걸까요? 알에스를 잡고 각성기 터뜨리고, 고뎀은 안, 한 번도 안 터졌어요. 약간 오른쪽 분이 유리하려나? 지금 호의가 있나? 일단 호의가 있어가지고 때리진 않으셨던 것 같고, 지금 이거 계속해서 이거 똥 묻히러 가는 거거든요. 똥. 그러니까 장비 다 부수고 막 그렇게 하기 위해서 일단 똥 묻히기. 검도 부셔졌고요. 똥을 열심히 묻히고 있어요. 지금 뭐 외탐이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요. 거의 디버프, 디버프 셔틀인데 힐을 하게 됐고, 이거 누가 이기려나? 근데 일단은 왼쪽 분도, 왼쪽 분이 힐러가 없기는 하지만 세계수의 현자라는 캐릭터가 있어서 유사 힐을 해줄 수 있고, 그 다음에 오른쪽 분 같은 경우는 하필이면 환각의 병이어가지고 저 중장창병 자체를 뚫기가 매우 힘들 것 같거든요. 매우. 그래가지고 결국 약간 십이 턴 싸움 이렇게 가가지고 딜량 싸움으로 갈 것 같은데, 이제 그 과정에서 이제 헬레나가 얼마만큼 터져주느냐의 그 싸움일 것 같아요. 헬레나의 그 고정 흡혈검 후룬팅이 얼마만큼 터져주느냐. 거의 헬레나가 혼자 딜을 다 넣어야 할, 이거 안 닿는 거야? 근데 이거, 이거, 이걸 잡으러 가는 게 어땠을, 아, 뭐 언제든지 잡으러 갈 수는 있을 것 같은데, 메탐이 여기로 빠지면, 어, 메탐이 왜, 어허, 잘 모르겠네요. 일단은 뭐 헬레나한테 지속적으로 뭐 데미지를 받기 싫어가지고 이동하신 것 같기는 한데, 근데 그래도 어차피 그러면 메탐이 죽는 건 어차피 똑같아가지고 일단 좀 봐야겠네요. 밀려나진 않았고요. 그죠? 이게 결국 죽었어요. 아, 이게 피가 원래 없었나 보네요. 아, 피가 원래 어차피 없었군요. 이게 외탐이 애시당초에 피가 없었네요. 예, 늑대인간 피였네요. 늑대인간. 그래가지고 어차피 놔두면 죽으니까 너 얘 잡으려면 헬레나가 이쪽으로라도 와라, 약간 이렇게 유도를 하셨던 것 같네요. 근데 왼쪽 분이 지금 딜량은 좋아가지고, 음, 이거 괜히, 괜히 봐요. 이거 괜히, 이거 괜히 때렸어요. 괜히 때려가지고 적 딜량만 늘려줬거든요. 그냥 안 때리고 그냥 대기로만 계속 눌렀어야 되지 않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힐다는 두 칸 반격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세계수의 현자가 계속 깨알같이 깨알같이 힐 주고 딜 넣는 게 좀 부담스러울 것 같긴 한데, 여기서 후룬팅이 어, 많이 터져야 됩니다. 후룬팅이 터져야지 이게 견적이 빡빡빡빡 올라가기 때문에 후룬팅 약간은 부족해 보이는데요. 아까, 아까 헬레나가 크리스티아나를 공격한 게 너무 아쉽다. 거기서 크리스티아나가 약 잡아서 반격딜로 한 팔, 구천 원 준 것 같은데 그게 좀 아쉬울 것 같네요. 쟁도 대기, 대기 후룬팅 후룬팅이 계속 한 명한테만 터지고 있습니다. 좀 더 많이 터져야 되는데 이분 입장으로서는 후룬팅이 계속해서 많이 터져줘야 되는데 지금 그렇게까지 잘 터지고 있지는 않아요. 간벽대스와 그리고 이쪽도 꽃잎으로 조금씩이라도 조금씩이라도 딜을 넣어주고 있고요. 이거는 공격 지휘로 최대한 공격력을 높여주려는, 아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어쩔 수 없이 그 이게 반격 딜이 훨씬, 오! 잠깐만, 여기서 세계수연자가 잡힌다? 그러면 추가적인 힐이 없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이 중장창병만 제거를 해준다면? 에이 이거 좀 서순이 아니? 아 뭐 아니 얘가 그 뭐냐 그 백합인가? 뭐 그 꽃을 몇 개 가지고 있냐에 따라서 뭐 선제 공격하는 거 뭐 그런 게 있는데, 그런 것 때문에 보병이 아무 공격을 못하고 반격딜을 맞고 그냥 죽어버렸어요. 야 근데 이거 중장창병을 못 들네.
三種騎士団突撃。
이건 진짜 좀 아쉽긴 하겠네요. 후론팅이 이번 턴에 어차피 못 뚫으면 지는 거여서 이게 마지막 턴이어서 끝났네요. 뭔가 조금 오른쪽 분 입장에서는 조금 아쉬울 것 같은 경기가 됐습니다.